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 체중 조절을 위한 식습관 및 외식 요령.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건강을 위해서 체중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식사 시간 외에 간식, 야식, 음주로 인해서 높은 칼로리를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체중 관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도 매일 다이어트, 체중 관리를 입에 달고 살지만 실제로 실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아침 식사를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나요? 아침 식사를 안 하는 것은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이어져 과식, 야식, 결식 등의 악순환과 장기적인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게 됩니다. 또한 아침 결식의 공복감을 메우기 위해 간식의 섭취나 점심의 폭식으로 연결되어 위장이나 그 밖의 소화기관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는 것뿐 아니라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됩니다. 아침 결식과 점심의 폭식으로 당질 흡수량이 갑자기 많아지면 간에서 지방으로 바뀌어 혈중 중성 지방을 증가시키기도 하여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세끼 식사로 전체적인 식사량을 균형 있게 줄이는 것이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술을 마실 때 살이 찌는 것은 안주 때문인가요? 순수 알코올은 일 그램당 칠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냅니다. 탄수화물이 일 그램당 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내는 것과 비교하면 알코올은 상당히 많은 열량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알코올은 체내에서 우선적으로 연소되며 이때 다른 각종 영양소들은 거의 연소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술을 마실 때 같이 흡수된 다른 영양소는 그대로 살이 되는 것입니다. 안주를 먹지 않고 순수 알코올만 먹는다면 살이 찌지 않겠지만 우리가 마시는 술은 알코올 이외의 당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주를 먹지 않아도 살은 찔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과일도 많이 먹으면 살이 찌나요? 과일은 야채와는 달리 주열량이 당분, 과당, 포도당 등 당순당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과일의 열량을 보면 사과 한 개, 중간 크기는 백오십 킬로칼로리, 귤 한 개는 오십 킬로칼로리, 감 한 개는 백 킬로칼로리, 바나나 한 개는 약 백 킬로칼로리 정도의 열량을 냅니다. 따라서 밥 대신 바나나를 세 개 이상 먹거나 사과를 두 개 이상 먹었다면 밥과 같은 열량 혹은 그 이상의 열량이 섭취되므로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밥을 먹었을 경우는 다른 간식을 많이 섭취하게 되지는 않지만 밥 대신 과일만 먹었을 경우 주식을 먹지 않음으로 인한 신체적, 심리적 허전함으로 다시 식사를 하게끔 됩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더 많은 열량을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체중 관리를 해야 하는 사람이라면 과일은 간식으로 사과 반 개 혹은 귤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